그리고 이제 앞판을 그려볼 건데요. 여기서 여기까지 12 나누기 바스트, 12 나누기 바스트예요. 12분의 바스트. 여기서 여기까지 12분의 바스트 플러스 1.3cm, 1.3cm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12 나누기 바스트 플러스 1.3cm 되는 점에다가 이렇게 점을 이렇게 찍으세요. 12분의 바스트, 12분의 바스트 되는 점을 이렇게 하시고, 여기 점 찍은 선하고 이렇게 그어줘요. 여기서 여기 요 구간을 1.3cm요. 1.3cm 되는 점을 이렇게 찍어줘요. 여기서 어깨 21.5cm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5cm 되는 점 이렇게 표시해요. 요 점에서 빨간 볼펜 안 해볼까요? 헷갈릴 것 같아서. 여기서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요 선이요. 요 선을 자로 재요. 요 선을 자로 재봅니다. 요 선. 네. 선을 자로 재보니까는 12.5cm 나왔네요. 12.5cm가 나왔으면은 여기서 12.5cm를 그어줘요. 여기서 이제 5cm 내려왔죠? 5cm 내려온 점, 5cm 내려온 선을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선에 맞춰서 12.5cm, 여기 1.3cm 내려온 이 부분에서 12.5cm 되는 요 점까지 이렇게 그어줘요. 그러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그걸 암홀자로 여기를 이렇게 원만한 선으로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아픔을 안 쟀네요. 앞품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앞품도 등품 재는 거랑 같습니다. 그래서 앞품을 이렇게 재보니까 39cm가 나오네요. 19.25 되는 이 점을 이렇게 찍어주시고 이렇게 직각선으로 이렇게 그어줘요. 되는 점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이 점에서 앞으로 3cm 되는 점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수직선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어줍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도 계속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